여가 생활로도 즐기는 만인의 스포츠. 당구에 푹 빠진 여성이 있습니다. 얼마나 진심인지 매일 출근 도장을 찍는다는데요. 그것도 성치 않은 몸으로 말이죠.
장애인들도 많이 움직여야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같이 하루 종일 그냥 좋은 의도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전국 장애인 체전에 출전해 메달을 거머쥔 오늘의 주인공. 장애인 당구 선수 최미순 씨입니다. 무려 5년을 연속으로 메달을 획득하는 데 성공한 장본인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당구선수 최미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삶의 벼랑 끝에서 당당하게 돌아온 당구 선수 최미순 씨를 만나봅니다. 미순 씨가 매일 찾는다는 경기도 고양시의 한 당구장. 경기도 장애인 당구협회 소속으로 현재 활동 중에 있다는데요. 대회를 앞두고 있는 중요한 시기, 한창 연습에 매진할 때입니다. 하루 4시간 30분씩 이어지는 강행군. 힘들지 않을까요?
이거하고 저하고 키 높이도 힘들고 앉아서 하니까 어깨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팔도 아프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열심히 재밌으니까 하고 있습니다.
비장애인이라면 하체의 힘으로 자리 잡아 당구를 치게 되지만 휠체어를 탄 미순 씨의 입장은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 어깨에 힘이 배로 들어간다는데요.
언니 반가워.
일찍 왔네. 나를 어디 들렸다 오느라고 좀 늦었어.
언니 왜 늦었어요?
미순 씨의 권유로 당구를 시작한 또 다른 장애인 선수.
미순 씨가 네 한번 해보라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됐는데 너무 아주 그냥 감사하고 늘 고맙게 생각해요.
적응하기까지 오랜 시간과 고통이 따른 당구. 그럼에도 권유를 한 이유가 있답니다.
한 5년은 제가 집에서 아예 두문불출하고 살았었어요. 근데 이제 우연치 않게 휠체어 타시는 아저씨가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주셔서.
때는 1979년 친정에 갔다 돌아오는 길에 졸음운전을 한 트럭과 부딪혀 큰 사고를 당한 미순 씨. 이중 추돌 사고로 정신을 잃고 겨우 깨어나 보니 이미 다리의 신경이 죽어 하반신이 마비된 상태였다고 합니다. 하늘이 원망스러울 정도로 힘들었던 시간. 지금은 사진 기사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기적처럼 맞이한 인생 후반전입니다.
축제할 때 이걸 많이 심었었거든.
아니, 돌을 있는데 요거 두 개가 딱 피어 있더라고.
예.
신경을 다친 이후로 다리 이게 하반신 마비가 돼가지고 그냥 통증이 너무 심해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또 이것저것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통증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활동하고 있어요.
사진 속에 시각이 들어가 있고 사진 속에 대비가 된다거나 그러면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시도까지 했다는 미순 씨. 죽을 용기가 있으면 살 용기도 있을 거란 그 마음가짐으로 끝이 보이지 않던 수렁에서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무려 5년간의 긴 씨름이었다고요.
호시에다가 핀을 맞췄잖아. 참 극복을 잘하셨다는 그 의지력이라든가 제가 반대로 배우고 있죠. 지금 사실상 이분들을 이해한다기보다는 내가 배우려 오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분들하고 함께 하고 있어요.
지금은 희망전도사가 됐다는 미순 씨. 집에만 있는 장애인들을 찾아다니며 세상으로 이끌고 있답니다. 바깥 공기를 쐬일 때면 살아 숨 쉴 수 있어 감사함이 느껴진다는데요. 오늘같이 좋은 날 공원으로 출사를 나왔습니다. 하도 외출이 잦아서 별명이 홍길동이라는 그녀.
찍을 때가 너무 많아요. 흐릴 때도 그러고 그냥 카메라 들고 이렇게 사진 찍으러 나오면 모든 게 다 잊어버리고 되게 행복해요.
사고가 나기 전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할 수 있는 것도 많았다는 미순 씨. 이렇게 사진을 찍고 당구를 칠 때면 꼭 그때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 세상 행복함을 느낀답니다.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도 물론 그러겠지만 저는 제가 제2의 인생을 지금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합니다.
끝이 없을 것 같은 동굴에서 한 줄기 빛이 비친 날, 삶은 동굴이 아닌 긴 터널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때의 미순 씨처럼 할 일이 많으니 세상에 나오라고 꼭 말하고 싶답니다.